41절까지입니다. 조금 길지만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3절부터 41절까지입니다. 제가 23절부터 31절까지 혼자 봉독해 드리고 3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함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3절부터 41절까지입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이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잠깐 광고 말씀드리면 이번 주 토요일은 월삭 새벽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5월 시작하는 첫 번째 토요일 함께 새벽 5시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예배 후에는 임시당회로 잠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임직식을 위한 초청장이 나왔습니다. 피택되신 분들은, 임직받는 분들은 필요한 만큼 초청장을 예배 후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9장 23절부터 41절까지 말씀 통해서 복음은 삶의 방식이다 라는 내용으로 말씀 함께 나눕니다. 18세기 영국에 요한 웨슬리 목사가 있었습니다. 요한 웨슬리는 감리교 창시자로 찰스 웨슬리 그리고 조지 휘필드와 함께 영국의 부흥을 이끌었던 인물입니다. 요한 웨슬리와 관련된 일화 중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요한 웨슬리가 부흥회를 열기 위해 한 마을을 방문하면 그 마을에서 웨슬리의 방문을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술집 주인들이었습니다. 이유는 요한 웨슬리가 한번 다녀가면 마을 사람들이 외상 술값을 갚았기 때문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외상값을 갚으니 술집 주인들 입장에서는 웨슬리의 방문이 반가웠습니다. 그러나 웨슬리가 마을을 자주 방문하자 나중에는 술집들이 모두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더 이상 술집을 찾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불러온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요한 웨슬리가 일으킨 이런 변화와 비슷한 변화가 과테말라 알모롱가에서도 일어났습니다. 지도에서 보듯이 과테말라는 멕시코 아래에 있는 나라입니다. 검은색 동그라미 그 크기가 과테말라 나라의 크기이고 빨간색 마크가 알모롱가 도시입니다. 알모롱가는 인구 2만 명의 작은 도시입니다. 이 도시의 현재 복음화율이 90%로 보도되고 있는데 현지 선교사님들이 체감하는 복음화율은 그보다 높은 98%라고 합니다. 알모롱가는 20년 전만 해도 대부분의 성인들이 알코올 중독에 빠지고 마약과 폭력이 난무했던 도시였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타락한 이유 중 하나는 마시몽이라는 우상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마시몽 입에 담배가 물려 있습니다.
우상이 스스로 담배를 피지 못하니 마시몽의 제사장이 마시몽에게 대신 담배를 물려주고 또 입에 술을 부어주기도 합니다. 술이나 담배도 스스로 하지 못하는 우상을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신이라고 믿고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삶은 파괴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마을에 있는 감옥 4개가 부족할 정도로 도시는 범죄 도시로 변해갔습니다. 그러나 이곳에 리스카오체 마리아노라는 목사가 방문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폭력배들이 마리아노 목사님을 총으로 협박하기도 했습니다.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위협 앞에서도 마리아노 목사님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의 은혜로 알모롱가 주민들이 서서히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마시몽이라는 우상에게서 벗어나 예수를 믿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병자들이 예수 이름으로 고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마을에서 알코올과 마약 그리고 폭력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마을에 있는 36개 술집 중 33개가 문을 닫았고 4곳의 감옥도 텅텅 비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 감옥들이 결혼식이나 가족 행사를 여는 공간이 되었고 주일이면 주민들 대다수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테말라 사람들은 이 알모롱가를 교회의 도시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18세기나 21세기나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공통적인 특징이 나타났습니다. 술집이 문을 닫는 이런 특징들이었습니다. 술집이 문을 닫았다는 것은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었음을 뜻합니다. 복음은 지식이 아닙니다. 복음은 삶의 방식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지식을 전하는 게 아니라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3절에서 복음을 도라는 단어로 표현했습니다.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복음을 도라고 했는데 영어로는 웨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복음이란 삶의 방식이라는 뜻이고 복음을 듣는 사람들은 삶의 방식이 변할 수밖에 없음을 뜻하는 말씀입니다. 예수의 복음을 듣게 되니 술을 의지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술에서 행복을 찾았던 사람들이 이제 신앙생활에서 행복을 찾기 시작합니다. 몸에 부적을 지니고 다녔던 사람들은 이제는 부적에서 자유해지고 있고 점집을 찾아다녔던 사람들은 이제 미래를 하나님 손에 맡기게 됩니다. 복음은 이렇게 삶의 구체적인 변화를 끌어냅니다. 복음은 지식이 아니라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주기도 하지만 우리를 가르치고 책망하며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곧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지침서로 삼아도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방식으로 삼아도 절대 손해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이지요. 이렇게 복음은 삶의 방식을 바꾸어 줍니다. 우리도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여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의 방식은 어떻게 달라지고 있습니까? 알모론가에서 술집과 교도소가 문을 닫고 폭력이 사라졌으며 우상숭배가 떠나간 것처럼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 삶에도 이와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말씀을 듣고 난 뒤에 영적 게으름에서 벗어났는지요? 험담하는 습관은 사라졌으며 불평과 원망은 감사로 바뀌었는지요? 다른 사람의 열심을 시기하던 모습은 칭찬하는 모습으로 변했으며 세상의 문화와 풍조에서 헤어나오고 계셨는지요? 지식의 변화 말고 사는 방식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지식의 변화가 아닌 삶의 방식의 변화인 것입니다. 에베소 사람들도 복음을 듣고 삶의 방식이 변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에베소는 아시아의 로마로 불릴 만큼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무역이 발달한 도시여서 다양한 인종이 많이 몰려들었고 그러다 보니 이 에베소는 경제가 발달하여 도덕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타락했습니다. 에베소에는 우상 아데미를 섬기는 거대한 신전이 있었습니다. 신전의 크기가 이 길이가 120m, 넓이가 60m 이상 되는 거대한 신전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오늘 본문 25절에서 에베소를 우상의 신전지기로 표현한 것을 보니 에베소는 우상 숭배의 온상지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에 3년을 가르치면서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에베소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 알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의 수입이 줄어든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의 수입이 줄었다는 것은 에베소 사람들이 이제는 아데미 신상을 멀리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자 사람들의 삶에 실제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상에 은을 입혀 파는 사람들을 은장색이라고 부르는데 26절에 은장색들의 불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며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은장색들은 자신의 수입이 줄어든 이유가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고 말하니 에베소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우상을 멀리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26절을 다시 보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며, 이 구절에서 빠뜨린 번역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바꾸어 놓다, 옮기다라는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바꾸어 놓다라는 단어를 넣어 26절을 다시 번역하면 이런 말입니다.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설득하여 돌아서게 했다. 수많은 사람을 설득하여 돌아서게 했다. 곧 바울은 사람들의 삶의 태도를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복음을 듣는다는 것은 삶의 방식이 이렇게 변화되는 것을 뜻합니다. 전에는 우상을 붙들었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나서 우상에서 돌아선 것, 삶의 방식이 달라진 것입니다. 이렇게 에베소 사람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우상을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삶의 방식이 점점 변화된 것입니다. 지식이 풍성해진 것보다도 삶의 태도와 방식이 달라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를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뒤에 삶의 방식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우리는 또 삶의 방식을 어떻게 바꾸어 나가야 할까요? 본문을 통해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성도라면 우리의 삶의 방식은 경제적 유익보다는 영적 유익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경제적 유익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았다면 이제 예수 만난 후에 우리는 영적 유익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24절에 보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의 대표자라 할 수 있는 사람이지요. 데메드리오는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들을 선동해 에베소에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소동의 목적은 자신의 수입을 감소시킨 바울과 그 일행을 몰아내는 것이었습니다. 데메드리오가 사람들을 선동할 때 무기로 삼은 게 있었습니다. 바로 돈입니다. 25절에서 데메드리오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습니다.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습니다. 우상을 만들어 파는 직업이 우리의 주된 생업이라는 말입니다. 데메드리오는 이 일이 아니면 먹고 살 수 없는데 바울이 자신들의 생계를 위협하고 있다고 선동했습니다.
데메드리오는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에 수입은 줄고 자신들의 직업은 천하게 취급받게 되었는데 바울이 계속 복음을 전하도록 가만히 있을 것이냐고 사람들을 충동질했습니다. 이렇게 데메드리오는 돈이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직업이 돈을 벌게 해준다면 그 직업이 우상 숭배를 조장하는 일이라 해도 포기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포기하면 포기했지 자기 인생의 풍족함을 안겨주는 우상 제작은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영적 유익보다 경제적 유익을 따라 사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돈에 민감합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가도 신앙생활이 자기에게 경제적 손실을 가져다 주면 분노합니다. 신앙생활이 경제적 손실을 불러오면 신앙생활을 지속하려던 모든 마음을 접게 되는 것이지요. 삶의 방식이 경제적 유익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경제적 유익보다 영적 유익에 중점을 둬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은 경제적 유익이 우선이 아닙니다. 아무리 돈을 잘 벌게 해줘도 그 돈벌이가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고 신앙에 위배된다면 포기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것은 경제적 유익이 아니라 영적 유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직업도 잘 선택해야 합니다. 직장과 직업을 돈을 벌게 해주는 곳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지요. 직장과 직업은 예배 장소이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사역지입니다. 그래서 직업은 신앙과 대척점에 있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신앙 성장에 도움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을 우리의 직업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우상 제작이 사람을 부자가 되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일이 삶을 행복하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삶의 행복은 경제적 부와 관계 있지 않습니다. 삶의 행복은 하나님께 허락해 주시는 것이지 경제적 부가 행복을 안겨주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더욱 경제적 유익을 위해 살 게 아니라 영적 유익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행복은 영적 유익에서 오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경제적 유익을 좇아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 믿고 변화되었다면 영적 유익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 믿는 성도의 삶의 방식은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경제적 유익이 우선이 되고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영적 유익이 모든 삶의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 믿는 자의 삶의 방식은 감정을 따르지 않고 진리를 따라야 합니다.
데메드리오가 사람들을 선동해 소동을 일으키자 많은 백성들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은 분노에 가득 찼고 당장이라도 바울이 눈에 띄면 죽일 기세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보이지 않자 바울과 함께 다녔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 연극장으로 끌고 갔습니다. 연극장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32절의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모인 사람들 중 대부분은 자신들이 왜 모여 있는지 이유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몰려가니 따라갔고 사람들이 소리치니 함께 소리쳤습니다. 에베소 사람들은 진리보다는 감정을 따라갔던 것입니다. 에베소 사람들은 데메드리오에게 속았던 것입니다. 데메드리오가 소동을 일으킨 목적은 자기의 돈벌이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은데 바울의 가르침이 걸림돌이 되니 바울을 붙잡기 위해 거짓말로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27절 말씀이지요. 쉬운 성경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이러다가는 우리 사업이 명성을 잃게 될 위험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위대한 아데미 신전을 우습게 여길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시아와 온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섬기는 아데미 여신의 위엄이 땅에 떨어질 것입니다. 데메드리오는 돈에 대한 자기의 욕심을 종교심으로 감추었습니다. 바울을 그냥 두면 사람들이 아데미 여신을 우습게 여길 것이고 그렇게 되면 온 세계 사람들이 섬기는 아데미 여상의 위엄이 땅에 떨어질 것이라고 주장했던 거죠. 데메드리오는 사람들의 종교심을 이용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거짓말한 것입니다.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함인데 그 포장지는 아데미 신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종교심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나중에 소동을 진정시키기 위해 서기관이 등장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서기관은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37절이지요. 너희들이 잡아온 이 사람들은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 않았다. 그리고 아데미 신을 비방하지도 않았다. 딱 두 가지를 지적했습니다. 서기관의 말을 듣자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흩어져 버렸습니다. 애초에 이 소란이 왜 일어났는지 모르고 모여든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에 서기관의 객관적인 설명에 소동이 쉽게 멈춘 것입니다. 감정을 따르는 사람에게는 논리가 없습니다.
감정적인 사람은 사실관계를 따르지 않고 자기가 싫으면 그냥 싫어합니다. 자기 편이 싫다고 하면 덩달아 싫어하고 자기에게 피해를 주면 상대방이 옳아도 나쁘게 몰아갑니다. 이것이 감정을 따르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에베소 사람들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가이오와 그리고 아리스다고를 붙잡고 연극장으로 몰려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왜 끌고 가는지 이유도 모른 채 그냥 사람들이 함께 싫어하니 덩달아 본인도 싫어했던 것입니다. 공동체가 시끄러운 근본적인 원인도 바로 감정 때문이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자신이 진리를 위해 싸운다고 생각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상대방이 미워서 그리고 자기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싸울 때가 많습니다. 진리를 위한 싸움보다는 감정 싸움일 때가 더 많다는 말입니다. 감정을 따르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의 방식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진리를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바울 대신 붙잡혀서 연극장에 끌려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이오와 아리스다고 입장에서는 바울이 미울 법도 합니다. 바울이 받아야 할 고난을 자신들이 받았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시험에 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함께 로마까지 동행했으며 자진해서 감옥에 함께 갇혀 바울의 감옥 동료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아리스다고를 동역자라고 불렀습니다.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바울 때문에 고난을 당했지만 바울을 미워하지 않았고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은 감정에 치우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 피해를 당해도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 말씀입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진리를 따르는 사람은 부당하게 고난을 겪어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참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인생에도 부당한 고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내 실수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실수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할 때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억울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슬픔을 참고 견디면 아름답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은 부당한 고난을 겪어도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사도행전 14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그 길목에서 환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가는 길목에서 만나는 이 환난은 성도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만날 수 있는 환난입니다. 그 환난의 시험에 빠져 사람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한다면 그것이 감정을 따르는 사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은 말씀대로 삽니다. 자기의 감정을 말씀에 굴복시킵니다. 자기의 생각과 모든 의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것, 이것이 진리를 따라 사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성도는 자기 감정을 감정에 맡기지 않습니다. 자기의 생각도 감정에 맡기지 않고 자기의 행동의 판단도 감정에 의해 좌우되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이라면 자기의 감정도 굴복시켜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삶을 살려고 힘씁니다. 이것이 진리를 따라 사는 성도의 삶의 방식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은 절망이 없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예수 믿는 성도의 삶의 방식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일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바울 대신 붙잡혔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군중을 뚫고 가이오와 아리스다고에게 다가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바울을 간신히 뜯어 말렸습니다. 바울이 나타나면 사람들이 바울을 죽일 게 뻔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바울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32절 이하를 보면 문제가 극적으로 해결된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당장이라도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죽일 것 같았던 분위기가 서기관의 등장으로 소란이 단번에 진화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로마의 관리인 서기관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나 바울의 제자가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라 로마 사람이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로마 사람을 도구 삼아 일하셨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할 때에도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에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법정으로 끌고 갔습니다. 바울이 입을 열어 자신의 억울함을 변호하려고 했을 때, 그때 바울이 입을 열기도 전에 갈리오 총독은 유대인들을 법정에서 쫓아냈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리오 총독을 도구 삼아 일하신 것입니다.
바울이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었어도 바울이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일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러니 예수 믿는 성도는 어떤 환난을 만나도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의 기대와 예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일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사막에 강을 내시고 광야에 길을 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길이 보이지 않는 우리 인생에 갈 길을 환히 밝혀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눈에는 방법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상황이 절박해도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인생이 변화되었고 지금도 변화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도 삶의 행동이 변하지 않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에 쌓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이 아니라 삶의 방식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실천하여 말씀으로 삶의 태도를 바꿈으로 인하여서 매 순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